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월에 있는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영월군 영월읍 방절리 도시지역으로 되어 있는 전 680평입니다. 보시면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전으로 되어 있고요. 자, 680평. 여기의 위치는 여기 보시면 단종대왕 유배지가 있고요. 영월군청 영월읍내입니다. 영월읍내. 읍내에서 이렇게 나가는 곳에 있는데, 여기가 그 관광지로 유명한 그 청령포예요. 청령포, 영월, 뭐 단종 유배지 관광지 바로 옆에 있어요. 여기 들어가는 길은 이렇게 매매상사랑 택배, 경동택배 사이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강변 생태공원 쪽으로 들어가면 있는 곳이에요. 이렇게 토지 앞에 보면은 이렇게 강변 생태공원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쪽이 청령포 쪽이고요. 자, 오늘은 영월군 영월읍 방절리에 나와 있어요. 여기 그 앞에 보이는 수변 공원이 있는 바로 요 위에 땅입니다. 자, 위에 땅이고요. 도시지역으로 되어 있는 680평인데 뒤에 있는 토지까지, 그러니까 군유지까지 같이 합치면 한 800평 이상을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저쪽 끝은 막다른 길이고요. 여기는 다니는 차들이 거의 없는 곳이에요. 자, 앞에 있는 수변공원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뭐 모텔 정도로도 사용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위에 토지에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수변공원이 내려다 보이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 뒤에도 모텔도 있고요. 자, 이렇게 저 끝에까지 뒤에 석축 싸놓은 담벼락 밑으로 해서 680평에다가 뒤에 있는 군유지까지 합치면은 약 한 800평 이상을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항공 촬영을 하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이 단종대왕 유배지 청령포라는 그런 곳입니다. 주변 환경이 아주 아름다운 곳이에요. 여기는 영월 읍내고요. 이렇게 수변공원길 따라서 오다 보면 토지의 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생태공원들로 되어 있고 사람이 없는 곳이라 강변 카페라든지 아니면 그 애완견 카페로 운영을 하셔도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여기는 그 카페 운영하고 있는 곳이고요. 여기가 모텔입니다. 모텔. 여기 위에다가 그 건축물을 짓게 되면은 밑에 강변이 이렇게 싹 보이겠죠. 자, 영월 강변 생태공원을 보시고 계십니다.
자, 토지의 위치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680평. 영월 읍내에서도 전망 좋은 곳에는 토지값은 그렇게 비싸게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 괜찮게 나온 그런 곳입니다. 자, 공원 바로 위에 있는 곳이죠. 자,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뒤에 그 마을 분들이 농사를 지시는데 여기는 군유지로 되어 있어요. 군유지. 자, 애완견 카페나 애완묘 카페로 적극 추천을 하고요. 모텔이나 전원주택 개발 부지로도 아주 좋은 곳. 영월군 영월읍 방절리에 있는 토지 도시계획으로 되어 있는 680평 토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 정선꽃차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